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자, 성직자 누님 걸려버렸고 첫날에는 메모를 할 수 없습니다. 너무 좋은 시스템이고. 자, 뭐야, 관전에 왔다 나가는 건 뭐야? 자, 그러면 와, 확성기가 없는 판이네요. 이거는 마술사, 마술사 다 하자. 1노마 찰카게입니다. 찰카게입니다. 7노마 경찰, 레지던트 의사, 도굴 영매, 3 파티마, 노란모자, 맥도날드 알바생, 시징. 잠깐만요. 야, 이가 늦게 이게 좀 이모티콘 때문에 늦어. 안 시징. 잠깐만요. 기다려봐. 채팅. 그리고 6. 잠깐만요. 3, 17 노마. 17 노마? 야, 근데 나 3, 17 노마. 이건 더욱 수상. 나 진특인데 1, 4, 6, 8, 6 마피아 팀 둘인데 17 둘 다 노마비라고. 아, 그래 사도 좀 찝찝하거든요. 팀 노마는 어디다 팔아먹어. 3 파티바 1 노마. 찰카기입니다. 4 보내줘. 잠깐만. 급하게. 잠깐만요. 아, 채팅 좀만 더 봅시다. 아씨. 아, 몰라. 3 시민이면. 야, 그리고 나 한. 자, 근데 여기서 제가 마담 유혹 같은 경우면 4 저거 되게. 야, 그리고 나 4 좀 찝찝한데? 6의 추리 결과를 가져. 6이 진 4는 뭔 쓸데.
자, 잠깐만요. 성직. 무슨 유혹, 수고바, 마담. 오, 유혹임, 그냥 수고 빠이. 오소생 그냥, 오, 유혹, 수고 빠이. 성직임 힐노. 식경는 데뷔 마담. 칠노마피아 사고. 잠안잠. 와, 이거 재밌었다. 이분들 지금 둘 다 나가시는 분들이거든요. 근데 시단 처음엔 조결충 해야 돼요. 여러분, 그건 맞아요. 아니, 근데 여러분 솔직히 2, 3 중에 2가 더 경찰을 같았던 건 사실이에요. 이거 찰칵입니다. 솔직히 기자도 저렇게 나온 건 좀 이상하고, 이모티콘이 요런 거죠. 맥도날드 알바생. 그래, 그거는 뭐 좀 그만 그만 한데. 경찰 나오셨네요. 쉬운 거. 인출 나왔다는 얘기 말고.